당신에게서 가장 따스한 봄날을 느낍니다. 어떤 시간 속으로 마주하든지 내가 추구한 방향과 일치가 되었음 하는 바람입니다. 그저 맹목적일지는 모르지만 나지막히 숨을 쉬어가며 호흡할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행복하니까요. 편지 귀퉁이에서 풍기는 당신의 향기, 마냥 곱디고운 내음을 기억합니다. 어느 벤치 의자에 쪼그리고 앉아 메마른 추억을 더듬어 보기도 하며 헤일 수 없는 아픔 같은 것을 가다듬고 말이 없음에도 사랑을 되새기지요. 아마 모든 하루를 내던지는 가슴일지도 모를 이 순간이 소중합니다. 더더욱 그립습니다. 이젠 삶에 대해 휴식을 취할 때 주위에 내려앉은 당신만의 공간을 비워둘 시간. 보드라운 머리칼을 쓸어 넘기며 그렇게도 당신은 평화로운 눈빛만을 제게 내려주십니다.